안녕하세요. 미술치료사 홍아름나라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블로그에 연결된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미술치료와 관련된 질문을 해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얼마 전엔 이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제게 특정한 브랜드의 미술재료 사진을 보내주시면서요. 아동 심리 미술을 할 때 이 땡땡 브랜드의 물감이 효과적이라던데 정말 그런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 땡땡 브랜드의 제품을 사용해서 쭉 아이들의 심리를 봐왔다고 어떤 분이 그렇게 말씀하셨대요. 그 이야기를 듣고 한편으로는 안타깝고 또 한편으로는 이건 꼭 짚고 넘어가야겠다 이렇게 느꼈기 때문에 저에게 질문을 주신 분의 동의를 받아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술치료에서 정말 특별한 미술 재료나 효과적인 브랜드 제품이 따로 있을까? 라는 질문을 시작으로 제가 십육 년간 미술치료를 하며 직접 깨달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처음에는 미술치료에서 내담자의 흥미를 끌고 심리치료적인 효과도 높이려면 뭔가 특별한 미술 재료를 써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새롭고 다양한 재료들을 모으고 이것저것 시도해보는데 많은 에너지를 썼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어요. 그건 어쩌면 나의 욕심이었다는 것을요. 내담자의 마음보다는 미술 재료 그 자체에 더 집중하고 있었던 거죠. 우리는 미술 치료의 본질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미술 치료는 단지 예술 창작 활동이 아니라 미술을 매개로 하여 감정을 표현하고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심리치료인 것입니다. 다양한 미술 매체를 연구하고 또 시도해보는 건 미술치료사에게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도 해요. 하지만 너무 화려하거나 낯선 재료는 내담자의 관심을 감정의 표현에서 재료 자체로 옮겨가게 해서 오히려 자신의 내면을 드러내는 데 집중을 하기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주의하셔야 합니다. 새롭고 다양한 재료들이 내담자의 흥미를 끌 순 있겠지만, 오! 이거 뭐예요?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예쁘게 할 수 있지? 이런 질문들이 늘어나면서 정작 내면의 감정을 표현하고 싶은 마음은 뒤로 밀릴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특정한 브랜드의 미술 재료, 전문가용 고급 미술 도구, 물론 이런 재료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내담자의 심리를 더 잘 표현하게 하고 그 마음을 볼 수 있게 해준다? 이건 절대 사실이 아닙니다. 저는 다이소에서 파는 천 원짜리, 삼천 원짜리 재료로도 충분히 깊고 의미 있는 치료 세션을 진행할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여기서 다이소를 예로 드는 건요, 저렴하면서도 대중적이고 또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대표적인 브랜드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꼭 시중에 판매되는 재료가 아니더라도 돌멩이나 나뭇가지, 낙엽, 종이조각처럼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자연물과 주변 사물들 역시 내담자의 감정을 표현하고 치유할 수 있는 훌륭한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미술치료에서 중요한 건 어떤 재료냐가 아니라 그 재료를 통해서 무엇을 표현하고 어떻게 소통하느냐라는 점입니다. 전요, 시간이 지날수록 미술치료에서 새롭고 다양한 재료를 사용하는 것보다 기본적인 미술 재료를 얼마나 깊이 있게 활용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느낍니다. 예를 들어서 물감 하나만 가지고도 젖은 종이에 번지게 그리기, 물감물을 만들어서 종이에 흘려보내기, 손가락이나 스펀지, 나이프 등 다양한 도구를 활용한 감각적인 표현, 또는 마스킹 기법 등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감정을 표현하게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똑같은 재료라도 어떤 방식으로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표현이 전혀 다르게 나타나고, 단 한 가지 재료라도 그 재료를 사용하는 기법에 따라서 다양한 심리적 이슈를 가진 대상에게 맞춤형으로 적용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미술치료에서 다양하고 새로운 재료를 내담자에게 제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본적인 단 하나의 재료라도 깊이 있게 탐색하고 활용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미술치료의 치유적 가능성을 더욱 확장시켜 줄 수 있다는 것이에요. 저는 오히려 내담자에게 익숙하고 편안한 미술 재료일수록 그 재료를 통해 마음이 자연스럽게 표현될 수 있다는 사실을 현장에서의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직접 체감해 왔습니다. 결국 미술치료에서 중요한 것은 특별한 재료를 쓰는 것이 아니라 내담자의 심리적 이슈를 잘 이해하고 그에 적합한 재료를 선택해서 치료적으로 적용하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고급 재료를 사용하는 미술 수업이 아니라 감정과 내면을 표현하고 이해하기 위한 심리치료라는 본질을 우리는 늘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앞으로 이 다이소에서 구할 수 있는 추천 미술 재료 또는 기본 미술 재료를 치료적으로 활용하는 노하우, 이러한 내용들을 담은 미술치료 재료 시리즈를 꼭 만들어 볼 계획이에요. 정성껏 만들어서 준비되는 대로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미술치료에서 눈에 띄는 재료보다 더 중요한 건 감정을 솔직하게 꺼내게 해주는 익숙하고 편안한 도구 단 하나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이 미술치료의 본질을 담은 이야기들을 꾸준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술치료사 홍아름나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